많은 어르신들이 70대만 넘어도 기운이 없다, 하루 종일 피곤하다, 아무것도 안 해도 힘이 쭉 빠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오랫동안 80세가 넘었는데도 여전히 땅도 일구고 손주도 돌보고 이웃 모임에도 활발히 다니시는 어르신들을 보았습니다. 이분들이 말하는 공통점은 의외로 거창한 운동도 비싼 보약도 아닙니다. 작고 간단한 생활 습관을 하루하루 이어온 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80세가 넘어서도 활력이 줄지 않고 기운차게 하루를 사는 어르신들의 소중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오늘은 이 주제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침에 햇볕을 받으며 몸을 깨우는 습관입니다. 80대 이상 장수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아침 햇살이 최고의 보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동네 85세 김할아버지는 새벽 6시면 무조건 마당에 나오십니다. 춥거나 덥거나 상관없습니다. 가벼운 잠옷 차림에 양손으로 머리를 쓸어 넘기고 어깨와 팔을 천천히 돌려 몸을 풀어주십니다. 10분만 지나면 몸에 따뜻한 기운이 돌면서 하루 종일 기운이 달라진다고 하십니다. 햇볕을 받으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비타민 D를 만들고 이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면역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몸을 깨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깨우는 시간이라는 게 더 소중하다고 하시더군요. 두 번째는 밥심을 채우는 꾸준한 식사 습관입니다. 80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께 하루에 꼭 지키는 게 뭐냐고 여쭤보면 대부분 밥은 거르지 않는다고 답하십니다. 우리 동네 88세 박권사님은 위장이 약해서 늘 체하고 속이 쓰렸지만 70세부터 따뜻한 국물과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매일 꼬박 세 끼를 드십니다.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대신 된장국에 부드러운 두부, 신선한 채소로 상을 차리십니다. 손주들이 할머니는 늘 밥이 맛있대요 라며 웃는 이유가 있습니다. 든든히 먹고 잘 소화하면 그게 바로 기운입니다. 세 번째는 내 몸에 맞는 작은 운동을 꾸준히 하기입니다. 근육을